세상에서 만족을 찾아 방황하다 보면 문득 마음 한구석에서 텅 빈 허전함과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며 그 사랑의 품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기를 바라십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탕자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을 보여주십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 세상의 쾌락과 자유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허무와 상실, 그리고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돈이나 자유가 아닌 아버지의 사랑이었음을 깨닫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역시 세상의 길로 떠나 주님을 잊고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이 달콤해 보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등지고 자신의 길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 끝에서 발견하는 것은 만족이 아니라 깊은 허무와 갈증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세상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작은 아들이 모든 것을 잃고 돌아갈 길을 찾기 시작할 때 아버지는 이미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멀리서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뛰어나가 반겨주었습니다. 아버지의 기다림은 조건 없이 자비와 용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들은 자신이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아버지는 그의 돌아옴 그 자체를 기뻐하며 잔치를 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든 어느 길을 헤맸든 상관없이 그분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죄의 무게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회개를 통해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십니다. 아버지의 용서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돌아갈 곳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품입니다. 아버지께 돌아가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회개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분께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것이 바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회개하며 돌아올 때 새로운 옷과 신발을 입혀주시고 그 사랑의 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진정한 안정과 기쁨을 찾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그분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며 언제나 열려있는 사랑의 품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는 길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방황이 길어지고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잡아둘지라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조건이 없고 돌아오는 우리를 기쁨으로 맞이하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아버지께로 돌아갑시다. 세상의 헛된 갈망을 내려놓고 참된 평안과 사랑이 있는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영혼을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